요즘 우리 주변에서 가장 많이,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것은 뭘까요? 횡단보도, 대로변, 신호등, 가로수, 어디나 고개를 돌리면 천지사방에 널려있는 그것은 바로 정치 현수막입니다. 정치 현수막 때문에 전국이 난리예요. 어디로 눈을 돌려도 서너 개씩 덕지덕지 붙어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곳은 정치 현수막이 없는 곳이 없어요. 갑자기 왜 온 나라가 이 꼴이 난 걸까요? 현수막 내용도 정책 홍보, 후보 홍보가 아니라 그냥 쓰레기 같은 소리들 뿐입니다. 선동 구호, 음모론, 비꼬고 빈정대고 일본 멍게는 사주면서 국산 쌀은 못 사주냐 식의 한 단어 한 단어 따져보면 아주 시작부터 끝까지 다 거짓말이에요. 일본 멍게 산다고 한 적 없고요. 국산 쌀 계속 수매하고요. 심지어 한국 멍게가 더 싸고 더 맛있는데 그냥 거짓말 선동을 더불어민주당 이름 떡하니 붙여서 걸어놓는 겁니다. 그런데 왜 이 꼴이 됐을까요? 다들 불편해 하셨겠지만 그 이유가 바로 이 꼴이 되도록 법이 만들어졌기 때문이라는 건 모르셨던 분이 많이 계실 겁니다. 원래 정치 현수막이라는 것은 모두 다 불법이었어요. 원래 종종 길에 이것저것 붙어 있는 걸 보신 적이 있으실 텐데 구청에 신고하면 전부 다 뜯어갔었습니다. 불법 현수막이니까요. 가끔 정치적으로 민감한 사안이라서 못 떼겠다 어쩌고 이런 구청도 있는데 그러면 상위기관에 민원을 넣으면 떼갔었어요. 불법인데 민감은 무슨, 공무원이 언제 정당 편들라고 누가 정해놨습니까? 민감한지 아닌지 지들이 왜 판단합니까? 그냥 불법이면 처분하는 거지. 어쨌든 그래서 원칙적으로 정치 현수막이라는 것은 선거 홍보물을 제외하면 게시가 불법이었어요. 우리는 선거철만 좀 견디면 대부분의 시간에는 비교적 쾌적한 전국에 걸레짝이 걸려서 너덜너덜 거리는 그 추한 꼴을 보지 않아도 됐었습니다. 그런데 법을 만드는 권력을 가진 놈들이 그런 상황을 그냥 둘 리가 없죠. 이전 국회까지는 그래도 서로 민간에 피해주지 말자 이런 자정 노력이 있었다면 문재인 5년을 지나면서 21대 국회가 되면서 그런 예의 같은 건 사라진 지 오래예요. 그래서 정치 현수막을 걸 수 있게 하는 법이 3건이나 올라왔습니다. 2020년, 2021년 사이에. 그리고 셋 다 민주당에서. 첫 발의자는 민주당 김민철이었어요. 이 법안에서는 정치 현수막을 걸되 읍면 동당 한 개씩만 붙이도록 했습니다. 여기까지는 양심이 남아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몇 달 뒤에 민주당 서영교가 또 비슷한 법안을 발의하는데 여기에서는 개수, 규격, 게시 방법을 대통령령으로 정하도록 합니다. 개수 제한이 삭제되고 발효될 때 대통령령이 정하게 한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김남국입니다. 김남국이 낸 법안은 아예 양심이라는 것이 1g도 남지 않았어요. 김남국이 낸 법안은, 김남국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다른 얘기를 제가 좀 하게 돼서 죄송한데요. 제가 스튜디오에 오는 길에 이모를 만났는데 이모요. 이씨성을 가진 이모가 뭘 나눠주고 계시길래 형님 저도 하나 주세요 해서 제가 뭘 받아왔습니다. 근데 받고 보니까 돈봉투예요. 그래서 제가 좀 마음이 급해서 좀 세보려고 합니다. 예, 김남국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돈봉투 얘기를 해서 죄송합니다. 예, 김남국 얘기를 하다가 형님이 저도 하나 주신 그 돈봉투 얘기를 갑자기 해서, 예, 딴 얘기로 새서 죄송합니다. 네. 한 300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300만 원, 예, 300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예, 감사하게도 이렇게 돈봉투를 형님이 저도 돈봉투를 하나 주셨어요. 저도 이제 마음을 정했습니다. 어디로 투표를 할지. 자, 김남국이 낸 법은 심지어 대통령령 제한조차 그냥 삭제해버렸어요. 말 그대로 개수, 규격, 게시 방법 그 어떤 것도 제한이 없이 그냥 지네 마음대로 현수막을 원하는 대로 몇 개든지 아무렇게나 붙일 수 있게 한 겁니다. 김남국이 발의한 법안에선. 그리고 이 세 법안을 하나로 합쳐서 대안 법안을 만들고 그걸 2022년 6월에 국회에서 통과를 시킵니다. 그리고 6개월 뒤부터 시행하도록 해요. 그게 2022년 12월 11일입니다. 대안에서는 개수 제한은 아예 삭제돼 버렸고 게시 방법과 기간만 대통령령으로 정하도록 했어요. 그래서 그 결과 지금 이 꼴이 난 겁니다. 시행 5개월, 이제 전국이 현수막으로 걸레거리가 되어가고 있는 거예요. 민주당이 낸, 특히 김남국이 낸 양심 없는 법안 때문에. 괴상한 일이죠. 국회의원 지들끼리 만들어낸 법의 가장 큰 수혜자가 지들 국회의원과 정당이라는 거예요. 지가 득보는 법을 지가 만든다는 게 입법 원칙에 맞는 건가요? 또 다른 형태의 법 장난질 아닙니까? 왜 아예 법으로 그냥 전용기도 하나씩 받고 집도 몇 채씩 가져가고 하지 왜? 대안 발의 당시부터 정부에서는 교통 방해도 고려해야 되고 주민들에게 불편을 끼칠 수도 있으니까 신중하게 검토해야 된다. 게시 장소, 게시 개수에 아무런 제한이 없이 무한정 걸게 할 수 있는 것은 위험한 데다가 형평성 차원에서도 맞지 않는다고 강한 우려를 표명했었어요. 그런데 국회에서는 국민 불편 같은 거 아랑곳 없이 그냥 지들끼리 통과를 시켜버린 거예요. 애초에 우리는 정치인들은 제한 없이 현수막을 건다는 법안을 내놓는 것 자체가 개념 없고 양심 없는 쓰레기 같은 짓인데 그걸 지들끼리 죽이 맞아서 침 질질 흘리면서 통과를 시켜버린 겁니다. 그 덕분에 전국이 지금 현수막으로 난리가 난 거예요. 대한민국 입법 역사상 가장 큰 해악을 끼친 법안 순위를 매기면 아마도 10위 안에는 들어갈 대단한 정신 빠진 법이지요. 원래 취지도 무슨 정당활동 보장, 국민의 알 권리 보장 이런 건데 지금 난립하는 걸레 현수막들이 우리 알 권리를 보장해주고 있다고 생각하는 분 계십니까? 저는 찢바 개딸이라도 지금 정치 현수막에서 뭘 배우지는 않을 거예요. 온통 거짓말, 선동, 추잡한 내용들, 음모론, 게다가 그 쓰레기를 가지고 횡단보도를 가리고 신호등을 가리고 너무 많아서 끈이 여기저기 늘어져 있어서 이미 보고된 현수막 관련 사고만 5건인데 그중 3건이 끈이 목과 발에 걸린 사고라고 합니다. 원래 현수막은 정해진 곳에만 딱 게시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시민들이 거기 걸리고 다치는 일이 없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정치 현수막을 아무데나 주렁주렁 걸어 놓으니까 안 걸릴 수가 있습니까? 거미줄 쳐놓고 시민들 사냥합니까? 또 큰 문제 하나는 이 현수막들이 간판을 가린다는 거예요. 가게를 홍보하고 싶은 마음이야 모든 자영업자들이 공통적으로 가진 생각일 겁니다. 서로 간판이 더 잘 보이게 하려고 노력도 많이 하고 돈도 많이 들이고 디자인도 하고 노출을 더 시키려고 경쟁하다가 때로는 분쟁이 나기도 하고 그 정도로 민감한 사안이에요. 그런데 이놈의 걸레 같은 모양, 걸레 같은 내용의 정치 현수막들이 가게 간판들을 모조리 가리고 있으니 길 건너편에서 오는 손님은 멀리서 간판을 보고 오는 수밖에 없는데 그걸 저 개소리들이 가려버리는 거예요. 무슨 일본산 멍게가 어쩌고 더 글로리가 어쩌고 연진아 니네 아빠도 검사니 이게 나라냐 독도를 바칠 거냐. 제가 지금 야당 입장에서 붙인 현수막만 예로 들고 있는데 문구가 훨씬 더럽고 자극적이라서 민주당 것들을 예로 들고 있습니다만 문구는 그나마 덜 더럽기는 해도 민주당 수준까지는 아니라도 제가 찾아보니까 국힘당 현수막은 기껏해야 뭐 죄 지었으면 벌 받아라 이런 거더라고요. 그러나 현수막 자체가 벌이는 공해는 국힘당도 똑같아요. 숫자만 민주당이 많을 뿐이죠. 실제로 작년에 민주당이 현수막에 쓴 돈은 국힘당의 1.8배였습니다. 그것도 이 현수막 법이 생기기 전 얘기예요. 여러분 가게에 올 손님이 저 걸레짝에 간판이 가리는 바람에 발길을 돌렸다. 그게 받아들여지십니까? 간판 앞에 윤석열은 이완용 이따위 현수막이 걸려 있어서 매출이 줄었다. 이재명 욕설이 대문짝만하게 적혀 있어서 내 가게 매출이 줄었다. 이게 받아들여지시냐고요. 그야말로 정치가, 권력이 시민들의 자유와 권리를 억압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가 북한이냐 소리 나올 정도로 국민들을 조지자던 새끼가 만든 법 때문에 실제로 온 국민이 고통을 받고 있는 거예요. 나라 꼴이 30년쯤 뒤로 후퇴했어요. 일반 시민들은, 국민들은 허가를 받아서 지정된 기간 동안 지정된 장소에만 현수막을 걸 수 있는데 정치인 나부랭이 새끼들은 시민들 위에 있어서 현수막을 아무데나 아무렇게나 원하는 만큼 많이 100개라도 200개라도 지 마음대로 걸 수 있다. 이거 뭔가 잘못된 것 아닙니까? 모든 동물은 평등한데 어떤 동물은 다른 동물보다 더욱 평등하냐? 남구가 너 이거 무슨 소린지는 아냐? 정치인들이 시민에게서 위임받은 권력을 가지고 지들이 시민 위에 있는 법을 스스로 만들어서 시민 위에 선다? 이상한 거 아니냐고요. 잘못된 거 아니냐고요. 자유주의 국가의 입법 시스템이 이따위로 운영되는 게 맞습니까? 더 웃긴 건 뭐냐? 이 법안을 표결하는데 재석 의원 227명, 찬성이 205명, 반대가 9명이었어요. 그 자리에 국힘당 의원이 몇 명 가서 앉아 있었는지는 모르지만 확실한 것 하나는 국힘당 의원들도 대부분 찬성표를 던졌습니다.
지들이 국민 위에 있는 법을 내놓고 지들끼리 짝짝꿍 죽이 잘 맞아서 통과를 시켜버린 거예요. 다른 건 다 싸워도 이런 건 안 싸워요. 너무 협치가 잘 돼. 할 말이 없어요. 쓰레기 정당이 쓰레기 짓을 하는데 그 쓰레기 짓에 옳다쿠나 나도 이 법 통과시키고 현수막 더 걸어야지, 내 얼굴 더 걸어야지. 시민들이 지나가다가 걸려 자빠지고 목이 졸리든가 말든가, 시민들 가게를 가려서 시민들이 장사가 안 되든가 말든가, 아싸 이런 개꿀법이 있나 이러고 같이 통과시키고 하하호호 함박 웃음 짓고 있었다고요. 국힘당도. 이런 것들이 여당이랍시고 앉아있으니 국정이 제대로 될 리가 있습니까? 결국 어떻게 됐느냐? 법 발효된 지 석 달 만에 민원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3월 달에만 개정안이 4건이나 올라왔어요. 발효된 지 석 달 만에. 4건 중 3건은 국힘당, 1건은 민주당 출신 현재 무소속이 낸 법안입니다. 법안 내용은 다 똑같아요. 현수막 개수를 대통령령으로 정한다는 겁니다. 사실 민주당에서 만든 법도 원래 개수 제한은 다 있었어요. 개수는 무조건 동당 한 개다. 개수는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이런 조항이 있었습니다. 김남국이가 만든 양심 없는 쓰레기 법안 빼고 국회의원 지들은 제한을 안 받는 법을 국회의원이 만든다는 게 가당키나 합니까? 참고로 그 법안, 김남국의 법안 공동 발의자에는 장경태, 최강욱, 고민정, 민주당 어벤져스가 여럿 들어있어요. 김남국 같은 것들한테 법을 만들 권한을 주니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우리 삶에 실질적인 피해가 오잖아요. 그리고 국힘당도 할 말 없어요. 227명 중 205명 찬성, 재석 의원 90.3% 찬성으로 통과된 법입니다. 국힘당도 거기에 맞장구 쳐주고 앉아 있었어요. 발의한 게 김남국일지언정 김남국 한 놈한테 책임을 뒤집어 씌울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다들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나라를 이 거지꼴로 만든 놈들은 여야를 막론하고 책임을 지게 해야 됩니다. 현수막일 뿐인 게 아니에요. 법으로 국민 위에 서려는 법을 만들어서 그 법으로 국민보다 지들이 더 많은 것을 누리려는 그런 생각을 가진 놈들을 절대로 법을 만드는 자리에 둬서는 안 됩니다. 여야를 막론하고요. 제가 가장 화가 나는 포인트가 바로 그거예요. 국민보다 더 누리는 법을, 국민보다 지들이 더 자유로운 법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여야를 막론하고. 오늘 지식의 칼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지식의 칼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 주세요. 특히 주변에 아시는 국회의원이나 정치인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얼마나 부끄러운 일을 한 건지 깨달을 수 있도록 여러분이 공유해 주시면 설득은 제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